재미없는 오형식, 지루한 영작 연습. 지금은 재미없고 지루하지만 이제 오형식과 친해지면 영작이 재밌어지거든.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자. 말하는 앵무새들은 사람의 말을 따라할 수 있다. 말하다, talk, 앵무새, parrot. 근데 말하다 앵무새가 아니라 말하는 앵무새잖아. 그러면 말하는이 앵무새를 꾸며줘야 되는데, 그치? 말하다를 말하는이라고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동사에다가 이렇게 ing를 붙이면 말하는, 말하다가 말하는으로 바뀌는 거거든. 그래서 말하는 앵무새 하려면 talking parrots, talking parrots. 말하다가 ing 붙여서 말하는으로 바뀌었어. Talking parrots. 사람의 말, humans words. 따라하다, repeat. 따라할 수 있다니까 뭐가 더 필요할까? 그치, 뭐뭐 할 수 있다, can까지 넣으면 되겠지. 이 문장은 삼형식, 삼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말하는 앵무새들은 뭐뭐는, 주어가 1번. 그 다음 동사, 다로 끝나는 동사, 따라할 수 있다. 동사가 2번. 그 다음에 목적어, 사람의 말을, 목적어, 뭐뭐를 이렇게 순서를 정했고, 이제 영어로 만들어 볼까? Talking parrots, 말하는 앵무새들은 주어, can repeat, 동사, 따라할 수 있어. A human's words, 사람의 말을. Talking parrots can repeat a human's words. 영화관에서 내 앞에 앉은 그 남자는 코를 골고 있었다. 영화관, 영화관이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지만 여기서는 the movies를 써보자. The movies. 내 앞에 앉은, 앞에 in front of me, 내 앞에, 나까지 in front of me, 내 앞에. 앉다, sit. 남자, the man. 근데 앉다 남자가 아니라 앉은 남자잖아. 그치? 그러면 sit을 바꿔야겠네? 어떻게 바꿀까? 동사에다가 ing 붙이면 앉다가 아니라 앉은 이렇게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로 바뀔 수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앉은, sitting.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그리고 코를 골다는 snore. 그런데 아까는 말하는 앵무새 영어로 뭐였어? 그치, talking parrot. 말하는 앵무새. 말하는이 이렇게 앞에서 앵무새를 꾸며줬거든? 그럴 때는 앞에서 꾸밀 수 있는데 지금은 앞에서 꾸밀 수가 없어. 뒤로 가야 돼. 뒤에서 앞을 꾸며줄 거야. 남자를 뒤에서 이렇게 꾸밀 거거든. 왜 그러냐면 아까 말하는 앵무새는 talking 혼자만이었잖아. 그치? 혼자만 있을 때는 앞에 쓸 건데 이렇게 앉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영화관에서 내 앞에 앉은 다른 어구들이 같이 이렇게 있을 때는 앞에서 꾸며줄 수가 없거든. 그럴 때는 뒤에서 길어지면 뒤로 가서 거꾸로 앞에 있는 걸 꾸며줄 거야. 그래서 이 문장은 1형식인데 주어 동사가 1형식이잖아. 그치? 주어랑 동사로만 된 문장이 1형식이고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 동사는 다로 끝나는 말이지? 코를 골고 있었다. 얘가 동사니까 동사 앞까지가 다 주어. 주어가 1번, 동사가 2번. 문장을 만들어 보면 남자긴 남잔데 어떤 남자? The man 꾸며주네. 앉아있는 남자. The man sitting in front of me. 내 앞에 앉은 남자. 앉다가 앉은 하고 man을 꾸며주는 형용사로 바뀐 거지. At the movies. 영화관에서 내 앞에 앉은 남자는 was snoring. 코를 골고 있는 중이었어. 뭐뭐 하는 중이다 할 때는 진행형. 과거니까 과거 진행형. The man sitting in front of me at the movies. 여기까지가 주어. 그리고 동사. 코를 골고 있는 중이었다. 태클 당한 선수가 발목을 다쳤다. 태클하다는 태클. 말 그대로 태클인데 태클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태클 당한 거야. 태클 당했다고 할 때는 직접 했을 때만 ing를 붙일 수가 있거든. 직접 한 게 아니라 당했을 때는 pp로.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규칙일 때는 ed를 붙이잖아. 태클은 e로 끝나기 때문에 d만 붙이면 되겠지. 태클 당한 선수, player. 선수는 player. 발목, ankle, 다치다, hurt.
이 문장은 삼형식. 삼형식은 뭐였지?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는 태클 당한 선수가 주어 1번. 그다음 동사, 다로 끝나는 동사 다쳤다가 2번. 그리고 목적어, 발목을 3번. 태클 당한 과거분사 써야 된다고 했지? 그래서 the tackled player. 왜 앞에서 꾸며주지? 혼자 있으니까. Tackled 혼자 있으니까 앞에서 꾸며줄 수 있지. The tackled player, 태클 당한 선수가 주어 다쳤다, hurt his ankle, 목적어. The tackled player hurt his ankle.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세일 기간 동안 구매된 옷들은 교환될 수 없습니다. 세일 기간 동안, 동안 during, 세일 기간 the sale, during the sale. 구매된, 구매하다, 사다. 사다는 buy. 근데 직접 산 게 아니라 옷 입장에서는 구매된 거거든. 그래서 직접 한 게 아니니까 ing 쓸 수 없고 구매된 거라서 pp. Buy의 과거 분사는 bought. 옷들 clothes. 교환하다 exchange. 교환되다 하려면 얘도 앞에 비동사 뒤에는 pp 수동태 써야겠지. Be exchanged. 그런데 될 수 없습니다. 뭐뭐 할 수 can도 넣어야겠다. 그치? 그래서 이 문장은 일형식. 일형식은 주어 그리고 동사. 주어랑 동사만 있는 게 일형식이고 동사를 먼저 찾아볼까? 다로 끝나는 동사는 교환될 수 없습니다. 그치? 그리고 동사 앞까지가 주어. 덩어리 두 개의 덩어리. 1번, 2번. 주어, 동사. 옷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꾸며주는 말을 뒤에서 앞을 꾸며줘야겠지. 왜냐면 꾸며주는 말이 너무 기니까 뒤에서 앞을 꾸며줘야겠지. 그래서 옷이긴 옷인데 clothes. 근데 어떤 옷? Bought during the sale. 세일 기간 동안에 구매된 옷. 구매된이니까 ing 쓰지 않고 과거분사. 세일 기간 동안 구매된 옷들은 exchange, 교환하다인데 교환되다라고 하려면 수동태, 교환될 수 없습니다. Cannot be exchanged. 주어 1번, 동사 2번.
Clothes bought during the sale cannot be exchanged. 주어, 동사, 일형식. 나는 내 얼굴을 닦인 창문에서 또렷하게 볼 수 있다. 나는 내 얼굴을, my face, 닦인, 닦다, clean, 청소하다, clean. 그런데 청소한 게 아니라 창문 입장에서는 청소된 거니까 ing를 쓸까 pp를 쓸까? 직접 하는이 아니라 청소된 거니까 pp. 그래서 cleaned, 청소된 창문. window, 창문은 window. 또렷하게 clearly, 그리고 보다 see. 이 문장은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나는, 주어가 1번. 다로 끝나는 동사, 볼 수 있다가 2번. 그리고 목적어, 내 얼굴을 3번. 나는 내 얼굴을 볼 수 있다. 그러면 닦인 창문에서 또렷하게 이런 건 뭐지? 주어, 동사, 목적어 다 골라놨는데 요거 나머지가 있잖아. 이런 거는 꾸며주는 말이지. 수식해주는 거지. 꾸며주는 수식어. 나는 주어, 볼 수 있어 동사, 내 얼굴을 목적어. 그 다음 꾸며주는 수식어 clearly 또렷하게 닦인 창문에서 in the cleaned window, in the cleaned window 닦인 창문. I can see my face clearly in the cleaned window. 닦인 창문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수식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